자, 안녕하세요. 선생님입니다. <clears throat> 자, 통일한국의 미래는 과연 어떤 모습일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서 통일한국의 미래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도록 합시다. 자, 남북 통일을 평화롭게 이룬다면 우리나라에는 많은 변화가 있을 것입니다. 당연히 엄청난 변화가 생기겠죠. 통일한국의 모습을 한번 우리가 상상해 봅시다. 첫 번째, 금강산행. 자, 이렇게 통일이 되면 우리 뭐가 연결된다? 이렇게 철도가 연결이 될 것이다. 그치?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철도를 이용해서 경제적인 교류, 뭐 물건을 나르거나 사오거나 할 때 사용할 수 있을 것이고, 이 철도를 이용해서 우리가 이렇게 관광도 갈 수 있겠죠. 그래서 금강산에 가서 아름다운 자연을 감상할 수도 있을 것이에요. 금강산 우리나라의 가장 아름다운 산 아니겠어요? 안타깝지만 지금은 갈 수가 없잖아요. 그 다음에 금강산에 있는 뭐 절이라든지 이런 문화유산을 보려고 관광객이 많이 늘어날 거야. 요렇게. 그 다음에 비행기를 타지 않고도 기차와 자동차로 세계 여러 나라를 여행할 수 있을 거야. <clears throat> 그쵸? 자, 우리가 철도가 연결되면 기차를 통해서 뭐 러시아나 중국을 갈 수도 있고, 그 다음 러시아를 지나 유럽까지도 기차나 차를 이용해서 가는 그런 시대가 열릴 수도 있다라는 거 우리 통일을 해야 되는 노력에서 배웠죠. 아, 이런 변화가 생기지 않을까? 또는 어떤 사람 중에 걸어서 가는 유튜버가 생길 수도 있죠. <clears throat> 그렇죠? 통일된 우리나라를 걸어서 유럽까지 가는 사람도 있을 수 있겠죠. 또 통일이 되면서 다양한 문화를 교류할 수 있겠죠. 그렇죠? 서로 이런 공연들을 교류하면서 이런 우리의 전통 문화가 더 연결이 되고 계승된다, 연결된다. 그다음 문화가 더욱 풍부해질 거야. 북한의 문화예술과 남한의 문화예술이 합쳐지면 되겠죠. 남한의 문화예술과 북한의 문화예술이 합쳐진다면 우리는 더 발달된 문화를 이룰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해 볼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네, 당연히 북한에도 오랜 시간 동안 계승되어 오던, 이어져 오던 그런 문화들이 있으니까요. 좋습니다. 그 다음 통일한국 가상체험관. 남북통일로 경제가 성장한다. 그쵸? 우리 경제가 성장할 수 있다고 배웠죠. 남한의 그런 기술력이라든지 그다음 발달된 산업, 자, 요거하고 그 다음에 북한은 많은 자원들을 가지고 있으니까 요거를 더해서 우리가 경제 성장을 이룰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 다음 문화도 발전하니까 여러 분야의 새로운 일자리들이 생겨날 거야. 그래서 다양한 직업이 생겨날 수 있다. 그치? 다양한 일자리가 생기니까 우리 직장을 잃은 사람들은 실업자 아닙니까? 실업자들이 줄어들고 노동을 하는 이런 노동자의 인구는 더 늘어날 수 있을 것이야. 그치? 이렇게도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 새로운 직업 중에 여기 생태 전문가, 아무래도 남한보다는 좀 더 우리 배웠던 북한 지역의 그런 생태계가 더 많이 보존돼 있을 수 있고, 또 우리 배웠던 DMZ, 비무장지대 이런 곳에 생명체들을 더 많이 연구하는 전문가들이 생겨날 수 있다. 그 다음 광물 전문가, 아까 북한에 굉장히 많은 자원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 자원들을 활용하는 전문가가 더 새로운 직업을 얻을 수도 있겠죠. 그 다음 여기 보시면 북한 지역에 있는 그동안 볼 수 없었던 문화유산과 사료, 자료, 우리나라 역사를 더욱 활발하게 연구할 수 있을 거야. 그쵸? 우리 여기서 생각해보면 고려는 지금의 개성, 즉 북한 지역에 있는 도시가 수도니까 개성 지역을 더 탐구하면, 조사하면 고려의 역사를 더 잘 알 수 있을 것이고, 발해도 마찬가지로 지금 북한 지역에 더 있었던 나라고요. 고구려도 마찬가지로 북한 지역, 고조선도 역시 북한 지역을 근거지로 했던 이런 나라들이기 때문에 북한이 남북이 통일이 되면 이런 역사적인 연구나 그런 것들이 훨씬 활발하게 될 수 있을 거야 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겠네요. 통일한국에 필요한 직업이 또 뭐가 있을까? 라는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남한과 북한의 문화를 알려주는 그런 선생님이란 또 다른 직업이 생겨날 수도 있는 것이고요. 다양한 직업들이 생겨날 거야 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넘겨서 통일한국의 미래 모습 상상하기. 그치. 자, 우리 이거 국어 시간 플러스 도덕 시간까지 사회 시간 플러스 선생님 이런 사고력을 융합적인 사고력이라고 했죠. 자, 여러분이 통일한국의 미래 모습을 한번 잠깐 멈춰놓고 말 그대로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통일한국에선 어떤 모습이 벌어질 것인가? 이 세 칸을 꽉꽉 채워볼 수 있는 친구들이 매우 잘함입니다.
꼭 누군가가 검사하지 않아도 자기 스스로 통일한국의 모습을 상상하면서 이 세 줄을 채울 수 있는 친구들은 이번 단원의 문제를 잘 해결한 것이고, 그 다음에 창의력이 높은 친구인 거지. 상상할 수 있는 창의력. 그 다음에 주어진 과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높은 친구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또 밑에 와가지고 여러분이라면 미래의 통일한국에서 과연 어떤 일을 해보고 싶은가? 좀 더 여러분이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일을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발표도 해보고 다른 친구들과 함께 여러 가지 생각을 나누어 본다면 여러분의 창의력이 더 높아질 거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알겠죠? 좋아요. 이번 시간에 암호는요. 우리 음악 시간에도 배웠던 우리나라의 가장 아름다운 산, 통일이 되면 이 산까지 기차나 차를 타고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로 금강산이죠. 이번 시간에 암호는 금강산으로 하겠습니다. 이상.